네, 거기 치킨집이죠. 네. 거기 후라이드 한 마리요.
음, 역시.
띵동하면 짖어야 돼. 알았지?
띵동하면 짖어야 돼. 알았지? 아, 방금 미쳤나? 아, 이거 이거 잘하면 치킨 먹을 수 있겠는데? 띵동.
돈 줬어, 돈.
자,
어, 고마워, 브라운. 아, 그렇게 하면 안 되지.
오.
야, 아직이야.
이게 바로 치킨이라는 거지. 빨리 먹어 치워야지. 빨리 먹어 치워야지. 근데 왜 이렇게 뚜껑이 안 열려, 치킨? 안 돼요. 내가 팍 넣어줄게.
치킨은 살안쪄요.
야, 너 해야지. 치킨은 살
어, 이게 뭐야?
살은 쪄요.
이게 뭐야?
쪄요.
살은 내가 쪄요.
왜, 안 하면 안 돼. 빨리 먹어 치워야지. 빨리 먹어 치워야지. 치킨은 살 안
너 지금
살은 쪄요.
쪄요.
말한 거야? 아니요.
아, 그렇구나. 치킨은 살 안 쪄요.
야, 너 때문에 들킬 뻔했잖아.
살 내가 쪄요. 아니, 어차피 어차피 죽을 거 실컷 놀아고 죽을 거야. 그럴 수 없지.
이미 이미 들켰어.
멍 멍. 치킨은 살 안 쪄요.
안 쪄요.
살은 내가 쪄요.
내가 쪄요.
치킨은
살은 쪄요. 살은 내가 쪄요.
안녕.